Leenock's Game Land. 이거는 녹화해야겠다. 지금부터 녹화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바스 영상이 마침 없기도 하니까 아바스로 프랑스 막는 약간 정석적인 느낌. 이게 옛날이랑 똑같이 하면 좀 안 돼요, 아바스가. 왜냐면 업그레이드가 하나 추가됐거든요. 그래서 금을 좀 더 캐야 돼요. 그래서 금을 좀 캐주면서 금을 좀 더 일찍 캐고 이 시대를 살짝 늦춰도 돼요. 이 시대를 살짝 늦추고, 아니다. 나무를 좀 늦게 캘게요. 티씨를 좀 늦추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아바스 거의 그냥 똑같이 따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면은 뭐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어렵나? <laughs> 내가 해서 안 어려운 건가? 일단 뭐 정찰병 하나로는 이렇게 양들 해줘 주시고요. 아바스는 크게 양이 중요치는 않지만, 근데 아라비아는 또 사실 아무리 아바스여도 식량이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 지금 사슴 두 개 여기까지 있죠. 이럴 때는 여기 이렇게 나중에 식량 이렇게 몰려있을 때는 벽을 여기다 쳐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만 벽 쳐도 식량 세 개가 확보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형이 이렇게 떴다 하면은 나중에 벽을 여기 치, 빨리, 좀 빨리 치시는 것도 좋습니다. 티씨는 그냥 이쯤에 해서 금과 이, 이 정도 식량만 이따가 티씨는 여기다 지을게요. 티씨 짓게 됐을 때는. 그리고 나무를 캐주면서 제가 이제 양을 더 찾으면서 이제 맵을 밝혀주면서 상대 프랑스를 가서 상대 프랑스가 만약에 투티씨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투티씨라면 저도 바로 티씨를 올릴 거고요. 만약에 공사 양생처 바로 짓는다 하면은 저도, 저는 이제 황금시대만 먼저 띄우고 그 다음에 천천히 투티씨를 가도록 할게요. 아, 이 시대는 강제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굴러.
그리고 원래 이거 이 시대 누른 다음에는 이거 식량을 빼줘야 돼요. 제가 지금 말하면서 하다가 또 말하면서 하면 약간 고장나는 병.
بكل تأكيد.
네 마리만 빼주시면 되고요. 원래 이제 지금 딱 돌을 캐거든요. 여덟 마리 딱 붙여놓고. 근데 좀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굳이 그렇게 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어? 약간 기분이 상하죠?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좀 상하죠?
مستعد.
하하, 기분이 상합니다. 기분이 팍 상해버렸습니다.
أمرك. مستعد. أنا أتحرك.
근데 지금 교역소가 끝에 떠서 저게 꽤 좋긴 해요. 이거보다 일꾼 저 업그레이드부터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기병 양성소 먼저 짓겠습니다.
مرحبا.
짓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금 빼고요. 식량을 좀 캐줄게요. 기병을 뽑아야 되니까.
بحاجة إلى الأوامر.
ما هي الأوامر؟ سأفعل. ما هي الأوامر؟ أسرعوا. الفارس مستعد.
기병을 뽑아야 하니 식량을 좀 캐주도록 하고요. 심지어 지금 정찰병 하나예요, 이 친구는. 그러니까 양이 이런 데 남아있는 거고.
سأنفذ.
نفذ. ما حاجتك؟
أتبع الأوامر.
기병 뽑으면서 기병 이 정도만 뽑고요. 한 두 개만 뽑을 거예요. 원래 두 개만 뽑으려 했습니다.
لدي مهمة؟
그 다음에 지금 몇 개인가요? 일곱 개죠?
أعبر راكبا.
지금 두 개 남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집을 두 개 이렇게 지어줍니다.
جاهزة للعمل.
집이 반값이에요, 거의. 이거 해가지고 반값은 아니죠. 싸기 때문에 그냥 집으로 황금시대 이거 맞춰주고요.
ما
그냥 바로 잡을게요. 그냥 기병으로 쫓아다니면서 황금시대 됐죠?
أجل.
황금시대 해놓고
سيتم تشييد ذلك.
여기다 위에 벽을 좀 치겠습니다. 여기 식량 자원이 워낙 좋아서 이따가 먹을 식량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바로 씨씨가 안 올라가기 때문에 벽을 미리 쳐놓는 겁니다. 오십육 골드밖에 안 돼요. 만약에 갖다 놓는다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일꾼 하나 죽었는데 뭐 보병 양성소도 지어놓을게요. 상대가 뽑아놨기 때문에.
وصل الكشافة. اتبعوا الأوامر. الأمر راكبا. وصل الكشافة. سأفعل. أوامرك يا سيدي.
지금 살짝 돌아갔죠? 뭐 이건 두 개 잡혀도 상관없습니다. 크게. 저 대신 저도 상인 두 개를 꽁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하나.
ما هي الأوامر؟ وصل الكشافة. أصغوا. أوامرك. العدو.
자, 상인 두 개 잡았고요.
الأوامر. استعدوا جميعا.
그리고 상대가 지금 궁수 뽑고 있죠?
الأوامر قادمة.
대신 여기다 지을게요. 그래서 이제 창공, 창공을 위주로 뽑아주고요.
ما حاجتك؟
벽은 이따 다시 쳐주면 되고, 일단 상인도 잡았고,
أنصتوا يا رجال. سأفعل.
그 다음에 뭐 티씨도 올라가고 있고요.
القروي.
أحدهم يطلق علينا.
أجل.
أنصتوا.
استعد.
أمرك على ظهر الخيل. انتبهوا.
이건 안 죽었네요. 럭키.
انتبهوا. أجل. أنصتوا يا رجال.
상대 정찰병 죽었죠 이거. 그리고 아까 저, 저기 있던
استعدوا. تحركوا.
저기 있던 기사가 절로 갔으니까 갔다는 거 여기 또 비었단 거거든요. 이거 벽 지어주고 돌아올게요.
لدي مهمة؟
أنصتوا يا رجال.
여기 일 안 캐고요. 이거 창병 일로 가줄게요.
أنصتوا. جهزوا أنفسكم أيها الرماحون.
그 다음에 상인을 또 찍었나 안 찍었나 봐주고, 여기는 어차피 이제 타워 저것도 있기 때문에.
مستعدون وحاضرون.
أنصتوا يا رجال. ارفعوا الرماح. هيا بنا.
아, thank you for raid, thank you, welcome everyone.
رماحكم تلك. إنهم يطلقون علينا.
إلى هنا.
كلا.
القرويون هنا.
الرماحون حاضرون أيها الرماحون. انتبهوا. جهزوا أنفسكم أيها الرماحون.
لدي مهمة.
جهزوا رماحكم. انتبهوا.
الأوامر القادمة.
ما حاجة
القرويون.
انتبهوا. ارفعوا الرماح.
지금 상대가 창병도 뽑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로
ارفعوا الرماح.
온다는 얘기죠.
أنصتوا يا رجال.
그래서 이거 이것만 캐고요.
انتبهوا.
إذا
انتبهوا.
أنصتوا، الرماحون حاضرون. أنصتوا يا رجال، أنصتوا يا
원원원 가지고 공사는 조금만 찍을 거예요. 상대 창병 잡을 수 있을 정도만.
انتبهوا.
그 다음에 전 창병을 좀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جاهزة للعمل.
انتبهوا. أجل. الرماح سأفعل.
استعدوا جميعا.
ارفعوا الرماح. معي كلكم.
그 다음에 이거는 또 상문화 보고요.
أصغوا، تحركوا.
뭐 상인을 다 잡을 필요도 없고
انتبهوا.
뭐 열심히 막 다 죽여야 되는 건 아닙니다.
أنصتوا، سأنفذ.
그냥 이득 볼 수 있을 때만 보고 도망다니면 돼요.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تقدموا معا.
주민도 있죠 저기.
أجل. مرحبا.
금은 네, 오십이고.
الأعداء قريبون.
상인을 뽑진 않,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업그레이드를 했다면 거기서 나오는 걸로 하겠죠.
ما حاجتك؟
جاهزون. أيها
أفعل
الخيالة تحركوا أيها الجنود. جاهزون.
한번 잡아주고,
سيروا إلى الأمام. الخيال اثبتوا الآن. سأفعل. نحن تحت هجوم. جاهزون. هيا هيا اذكرني.
네, 주민도 잡아주고요. 그 다음 도망치면 됩니다.
سأفعل. المصطفون.
금 캐는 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조금씩 해주면 되고요.
بحاجة إلى الأوامر.
식량이 아마 제가 훨씬 많을 거거든요, 상대보다. 그래서
أجل. أسير الآن.
이럴 때는
القرويون هنا.
그냥 계속 병력 찍어주시면 돼요.
الخيالة مصدعوا سروجكم. أغلقوا أفواهكم.
الأوامر قادمة.
مصطفون. جهز جهزوا رماحكم. أيها الخيالة.
أجل. مرحبا. القرويون مستعدون.
جاهزون.
القرويون مستعدون وحاضرون.
그리고 제가 정찰병이 죽었기 때문에 정찰병 다시 찍어주시고요.
يقوم. استمعوا بحرص.
سأفعل. الرامي يتحرك.
أجل. أنا ارفعوا. جهزوا رماح. هيا بنا. جهزوا
한번 찔러주고요. 하나 더. 얍! 그래서 한번 잡아주고.
القرويون هنا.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기병 하나 더 찍을게요.
جاهزون. أيها الخيال مصطفون. أيها
있죠? 여기 역시. 아까 하나 봐놨죠?
جاهزة.
이쪽으로 자꾸 오니까 여기도 벽 하나 쳐줄게요. 이렇게.
سأبني
اثبتوا الآن. نحن كما تشاء. الخيل
الآن إلى نعم بالطبع.
어차피 여긴 다 먹었기 때문에 살짝 빼주고요.
أنصتوا يا رجال. جهزوا أنفسكم أيها الرماح.
أحدهم يطلقوا علينا.
제가 병력 지금 훨씬 많거든요? 지금 오면은 그냥 잡아먹으면 됩니다, 사실. 전혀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استعدوا، تحركوا.
벽쳐
سأبدأ العمل. حان وقت الاستكشاف.
치고요.
لا حاجة.
ارفعوا الرماح.
استعدوا جميعا.
نجحنا.
벽 쳐놓으면 이제 뒤는 볼 필요 없고요.
أوامرك يا سيدي.
오는 거만 막으면 되는데 지금 자원이 아마 저랑 차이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병력이 그렇게 딸리지 않을 거고,
اثبتوا الآن.
أوامرك يا سيدي.
딸린다면 좀 업그레이드 정도?
أسرعوا.
이거 창병만, 창병만 이렇게 공사로 잡아주면서 애들은 기사, 그 다음에 기병은 공병, 그냥 이렇게 싸워주시면 돼요. 별거 아니죠? 기병은 뭐 가서 다시
استعدوا.
자, 이렇게 한번 막아주고요. 기사도 기병만 돌리면 돼요. 지금 어차피 상대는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무가 많아지고 있죠? 그러면 식량을 더 캐주고요. 금이 많아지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اثبتوا الآن أيها الخيالة. أنصتوا.
أعدوا أنفسكم.
جاهزون.
이런 거 잡아주고요.
الأوامر قادمة.
نتعرض للهجوم. كما تشاء. أنا ذاهب. أيها
어, 창병 많이 뽑고 있는데 저도 아이고, 이거 창병 너무 많이 죽었어요. 잠시 일바, 일단 후퇴. 기사랑 싸워주면 이렇게 싸워주고 다시 도망갈게요.
انتبهوا. اصطفوا. ضعوا سروجكم.
그 다음에 창병,
العمل. لدي مهمة. سأبدأ العمل.
공병도 공창을 더 찍도록 할게요.
سأفعل. انتبهوا. اسمعوا.
مستعدون. اثبتوا الآن.
그냥 이거 지금 장, 자원 엄청 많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딱히 두려워하지 않고 삼 시대 안 가도 그냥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병력 꾸준히 찍어서 이 시대 싸움 해줘도 괜찮습니다.
اركبوا أيها الخيالة.
لذلك
هجوم.
지금 좀 여유 되니까 굳이 삼 시대 안 가고 이 시대 계속 뽑을게요.
أوامرك يا
정찰병으로는 살짝 계속 보면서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مصطفون.
نحن القرويون. أسرعوا أيها القرويون.
이 시대 엄청 뽑을게요. 크게 상관없거든요.
أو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أيها جاهزون.
ما حاجتك؟
جاهزون. اركبوا أيها الخيالة.
상대, 프랑스도 이렇게 외부 자원 먹어야 되는 진영이거든요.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그래서 외부 자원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지금 아마 상대 올 거예요. 그렇죠? 오죠? 그렇기 때문에
أنا فرح.
굳이
مصطفون.
뒤로 한번 빼주고요.
جهزوا الآن إلى أتبع الأوامر.
اثبتوا الآن.
저, 저 먹고 있죠?
الخيالة مستعدون. أيها الخيالة
네, 이거 도망가고요. 싸우겠습니다. 이거 그냥. 워낙 많기 때문에 상병은 기사, 뒤에서 기병 들어가고요.
الخيالة
계속 쫓아갈게요, 이거는. 워낙 자원이 많아서 가면서 해도 되겠네요. 기사랑 싸울 필요는 없고요. 지지, 지지. 이게 자원이 아바스가 더 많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량으로 찍으시면 됩니다. 이거 사실 제가 양성수 더 지었으면 더 많은 양으로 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지. 여유 되면 삼 시대 가면서 해도 충분할 것 같네요. 식량이 워낙 여기가 잘 편안하게 돼 있었어가지고. 게다가 상인이라 이걸 계속 뽑았나 본데 이거 오히려 효율 마이너스 났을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